오늘 말씀은 다윗이 압살롬의 반역 소식을 듣고 압살롬과의 충돌 또 성읍이 어떻게 보면 내전이죠. 내전에 의해서 다 망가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서둘러 예루살렘을 떠납니다. 오늘 말씀 매일 성경 제목이 다시 광야길로죠. 다시 광야길로. 광야에서 살다가 광야 인생 속에서 하나님이 왕좌에 앉혀주시고 이스라엘 다스리게 되었지만 다윗 자신의 범죄함으로 인해서 또 집안에 나라에 이런 일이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어려움 중에도 또 하나님의 징계죠. 그 징계 중에도 다윗이 보여준 모습이 참 지혜로워요. 오늘 모습에 보면 다윗이 전령이 와서 다윗에게 말하죠. 이스라엘의 인심이 다 압살롬에게로 돌아갔나이다. 압살롬이 외모도 뛰어나고 또 신분은 왕자죠. 그리고 의도를 가지고 사람들의 마음을 훔칩니다. 다정다감하게 해주고 그 일을 4년 넘게 하죠. 또 다윗 신하들 중에 중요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을 다 포섭하고 그러니까 금방 견고했던 나라가 이 압살롬에게로 다 돌아갑니다. 그런데 다윗이 이 상황 가운데서 보여준 모습이 참 지혜로운데요. 다윗이 금방 상황을 파악하고요. 아들 압살롬과 부딪히는 일을 피합니다. 14절에 보면 다윗이 예루살렘에 함께 있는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일어나 도망하자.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 중 한 사람도 압살롬에게서 피하지 못하리라. 빨리 가자. 두려건대 그가 우리를 급히 따라와 우리를 해하고 칼날로 성읍을 칠까 하노라. 신하들의 안전에 대한 염려, 또 성읍에 대한 다윗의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어나 도망하자라고 빠르게 말합니다. 이런 다윗의 마음이 싸움은 피하자라는 것입니다. 싸움은 피하자. 또 아마도 다윗 마음 가운데는 이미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을 들었죠. 자신의 범죄함 가운데 집안에 징계가 있을 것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하나님의 징계임을 다윗이 기억하고요. 그것을 기꺼이 수용하고자 하는 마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빨리 선택합니다. 일어나서 도망하자. 모든 신하들에게 명령하죠.
이런 모습이 하나님의 징계를 기꺼이 수용한 모습이 이후에 보면 뒤에도 잘 나옵니다. 16장에 가서 보면 시므이가 다윗을 저주하죠. 사실 다윗을 저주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누구도 그렇지 않죠. 근데 시므이가 그렇게 저주할 때 다윗이 말합니다. 놔두어라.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내 생명을 해하려고 하는데 저 베냐민 사람이야 오죽하겠느냐 라면서 자신의 그런 상황을 다 수용합니다. 또 그렇게 하면서 다윗은 하나님의 긍휼에 호소하는 것입니다. 이제 싸움은 피하자라고 도망을 나오고 또 하나님의 긍휼에 호소하는 것이죠. 그래서 23절에 보면 정말 많이 낮아지죠. 다윗이 낮아집니다. 23절에 보면 온 땅 사람이 큰 소리로 울며 모든 백성이 앞서 건너가며 왕도 기드론 시내를 건너가니 건너간 모든 백성이 광야길로 향하니라. 다윗 왕궁을 뒤로 두고 또 도망을 갑니다. 그리고 기드론 시내를 건너서 오늘 매일성경 제목처럼 다시 광야길로 들어갑니다. 이런 모습이 하나님 앞에 보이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정말로 지혜로운 것이 하나님 앞에 징계를 당하는 중에도 그가 낮아져야 할 때를 알고 낮아질 때는 철저히 낮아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바닥까지 내려가죠. 다 보시는 하나님 앞에 그 징계를 철저히 받는 모습 다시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려가야 할 때가 있죠. 그때는 확실히 내려감으로써 하나님 앞에 긍휼을 기대해야 합니다. 하나님 다 보고 계시니까. 그 모습이 진노 가운데 임할 때 성도가 보여야 할 하나님 앞에 바른 모습입니다. 싸움은 피하는 것, 또 징계를 기꺼이 수용하는 것, 그리고 낮아져야 할 때는 한없이 낮아지는 것. 이렇게 낮아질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런 징계 중에도 또 이런 어려움 중에도 이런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 은혜를 주세요. 그 은혜가 무엇입니까? 다윗과 함께 있던 신하들은 다윗을 떠나지 않고요. 다윗 옆에 꼭 붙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그에게 붙여주는 은혜를 주십니다. 다 떠나간 것 같고 몸에서 나온 자식도 생명을 해하려는 그때에 하나님께서 전혀 기대하지 못할 그런 사람들에게도 다윗이 은혜를 입게 하십니다. 19절에 보면 잇대가 나오는데요. 이 사람은 가드에서 온 사람입니다. 블레셋 사람이죠. 아들도 다윗을 해하려고 하는 이때에 블레셋 사람 잇대가 다윗에게 충성을 맹세하고요. 또 다윗의 옆을 지킵니다. 굉장히 큰 은혜죠. 19절에 보면 그때 왕이 가드 사람 잇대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도 우리와 함께 가느냐. 너는 쫓겨난 나그네이니 돌아가서 왕과 함께 네 곳에 있으라. 너는 어제 왔고 나는 정처 없이 가니 오늘 어찌 너를 우리와 함께 떠돌아다니게 하리요. 너도 돌아가고 네 동포들도 데려가라. 은혜와 진리가 너와 함께 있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이렇게 진심으로 잇대에게 말합니다. 그런데 잇대가 다윗 왕에게 큰 은혜를 베풉니다. 21절에 보면 잇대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주 왕의 살아계심으로 맹세하옵나니 진실로 내 주 왕께서 어느 곳에 계시든지 사나 죽으나 종도 그곳에 있겠나이다 하니. 다 잃은 것 같은 그때, 그렇게 가고 싶지 않았던 광야로 다시 들어가는 그때, 왕이라는 자리에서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는 그 형편에 처할 그때에도 하나님이 은혜 베푸심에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잇대가 또 왕과 함께합니다. 또 많은 신하들이 또 그의 옆을 지킵니다. 이게 후일을 도모할 수 있는 힘이 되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심에 우리가 혹 무엇인가를 잘못해서 또 징계 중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진노 중에도 긍휼을 잃지 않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서 다 보십니다. 그래서 이런 시간들이 더 중요해요. 그냥 흘려보내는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다 보고 계세요. 그리고 달아보고 계십니다. 이때 내가 중심을 잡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고 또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그런 시간들을 겸허히 수용하고 받아들일 때 그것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은혜를 베푸시는 그런 시간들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혹 바닥의 시간들을 허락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하나님 긍휼에 기대는 마음으로 바닥까지 철저히 낮아져야 하고요. 또 하나님 긍휼의 눈으로 보심을 잊지 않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모습으로 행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후일을 도모하고 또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를 부어주시죠. 전혀 내가 기대하지 못했던 사람들에게, 전혀 내가 기대하지 못했던 그런 상황들을 통해서 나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오늘 말씀 마음에 기억하고 우리는 이 시간들을 보면서 결과를 다 알죠. 나중에는 하나님이 정의롭게 다 처리해 주십니다.
그것을 기대하면서 하나님이 낮추실 그때 바닥까지 낮아져서 바닥으로 흐르는 그 은혜가 저여러분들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싸움은 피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 긍휼에 기대게 하여 주옵소서. 그때 하나님 부어주시는 사람들을 통해서 주시는 큰 은혜가 있고 나중에는 하나님께서 온전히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